여기쯤이면 있을 텐데, 밀레시안 씨. 밀레시안 씨? 밀레시안 씨? 밀레시안 씨 본인 맞으세요? 아니면 안 돼요. 맞게 찾아왔군요. 잠시 전달해 줄 게 있어서. 그보다 여긴 보는 눈이 많네요. 조용히 해결해야 하거든요. 잠시 이쪽으로요. 여기보다 구석에 가서 얘기합시다. 네, 이 정도로 외진 곳이면 괜찮은데 뭔가 궁금한 게 있어요? 이것저것 묻고 싶은 표정인데요, 밀레시안 씨. 저요? 제 이름은 모르셔도 돼요. 저는 그냥 배달 의뢰를 받은 용병일 뿐이라. 아무튼 꼭 본인에게 직접 전달해줘야 한다네요. 요새 부엉이들이 파업이라도 했나 봐요. 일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런데 아까 밀레시안 씨라고 불렀을 때 부정 안 한 거 보면 밀레시안 씨 맞네요? 뭐 해요? 받으세요. 급한 전갈이에요. 사실 아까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다른 분들이 그러는데 밀레시안 씨가 밀레시안 씨 맞대요. 그럼 수고하세요.
밀레시안 앞. 미안하지만 급한 부탁이에요. 확인하는 즉시 와주세요. 근래 이상한 일이 많아 용병을 고용해 서신을 전하는 점 양해를 부탁해요. 우리를 비껴간 줄로만 알았던 운명이 다시 모두를 덮치려는 신호가 나타났어요. 왕성 접견실에서 만나요. 조심히 오세요. 추신. 타라광장으로 지나가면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 외곽을 빙 둘러서 오는 걸 추천해요.
아, 밀레시안, 어서 와요. 아직 본론을 시작하지 않은 참이었어요. 내가 왕성으로 밀레시안을 부르다니 낯설죠? <laughs> 아마 국왕 폐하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쩔 수 없지요. 한시가 급한 상황이니까요. 밀레시안, 오랜만이야. 접견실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게 참 이상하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거든. 아, 응? 잠시만. 너 말이야. 조금 전까지 싸웠던 기색인데? 혹시 오는 길에 그것들을 마주쳤어? 그 이상한 나비 같은 거. 맞지? 그 왜 주로 흰색이고 평범한 자연물 외형을 한 포어르 같은... 어쨌든 너도 벌써 알게 되었구나. 그것들이 나타나는 걸. 어떤 상황인지 왕성에서도 대충 알고 있긴 해요. 그래도 에탄, 당신이 여기까지 온 이유를 알려줘요. 정기적으로 지속된 왕성과 법황청 간 교류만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한 그 사안을.
네. 이런 말을 하게 되어 무척 괴롭지만 고요히 잠든 줄로만 알았던 운명.
그 운명이 우리에게 칼끝을 겨누었어요. 밀레시안, 당신은 핀디아스의 운명을 기억하고 있어요? 나는 우리가 함께 이겨냈고 매듭을 지었다고 여겼어요. 그런데 그게 나의 착각이었나 봐요. 그때 당신이 물리쳤던 거대한 신수와 아주 유사한 몬스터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타라 광장에서 그랬고요. 당신이 오는 길에 만난 건 아마 그때 광장에서 멀리 도망친 몇몇 개체들일 거예요. 지금까지는 아주 일부 지역에서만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아, 어느 정도 예상과 맞네. 맞아. 처음 보는 몬스터야. 비단 학회에서뿐만이 아니더라도 왕성의 무늬가 빗발치고 있어. 다행히 나타나는 수가 적고 지금 당장은 에일리흐 왕정의 인력으로 제어가 되는 상황이지만 나타나는 원인이 뭔지 무슨 규칙을 갖고 나타나는지를 전혀 알 수 없어. 언제까지고 이 문제가 계속될지도. 어째서 또 이런 버거운 일이. 밀레시안, 네가 이번 일에 연관되지 않길 바랐었는데 내가 너에게 내린 명령을 지키지 못할 만한 일은 더는 생기지 않았으면 했어. 몬스터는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혼란스러운 전투에 다시 향해야 하는... 에탄, 당신은 나보다는 많은 걸 아는 것 같아요. 운명이라는 게 자연스레 해소되는 일은 아닌가 보죠?
안타깝게도 나는 알지 못해요. 사실 이 운명에 깊게 관여된 건 나보다는 밀레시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꿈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몇 번이고 다시 잠들려고 해봐도요. 물론 라이미라크님의 무한한 사랑이 변치 않는다는 것, 그 사실은 누구보다도 내가 가장 잘 느끼지만 이 운명에 의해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그것만큼은 여태껏 꿈에서 보인 적이 없었어요. 어쩌면 이전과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나 봐요. 아주 심각한 일이니 내가 도움이 될 일이 있을 줄 알았는데 미안해요.
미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성하.
알겠어요. 일단은 직접 부딪혀가며 알아가야겠군요. 당장 동원할 수 있는 성전 기사단의 인력을 알 수 있을까요?
에일리흐 왕정 측에서 쓸 수 있는 인력이 없다면 법황청에도 인원이 넉넉할지는 의문스럽군요.
코렌틴. 미안해요, 에레원 폐하. 안타깝지만 여유롭게 인력이 있진 않아요. 사람들이 더 안 다치는 게 우선이니까 솔직히 말할게요. 우리 라이미라크 교단에서 너무 많은 병력을 갖고 있는 게 나는 좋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권력 싸움을 피하고자 권력을 키운다는 게 나는 우리에게 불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했고, 무엇보다 너무 큰 힘을 가진 교단은 몹시 나쁜 일을 벌일 수도 있다는 걸 배웠기 때문에. 그렇기에 지금 성전 기사단의 인원은 대부분 봉사와 전도 활동을 주로 하고 있어요. 신수 몬스터에게 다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도 이분들이시고요. 도움을 줄 수는 없지만 아주 듣기 싫은 이야기도 아니리라 믿습니다.
에탄, 당신의 배려에 감사를 표합니다. 이런 말을 하기 머쓱하게도 상황이 좋지는 않지만요. 왕성의 친위대도 대부분이 수습에 힘을 쏟고 있어서 여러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다 보니 인력이 무척 분산되었어요. 학회도 협회도 각자 조사하는 사안이 있어 다른 현장에 보내기가 곤란하고 이건 테흐두인 쪽도 마찬가지라.
이렇게 하면 어떠십니까? 지금 왕실과 법황청 양측에 모두 가용할 수 있는 인력이 없는 것 아닙니까? 에일리 왕정과 라이미라크 교단이 협력하고 있다는 건 아직 일부에게만 알려진 사실이지요. 어느 한쪽에 여유가 있어서 인력을 써보려 해도 견제하는 세력들 때문에 골치 아파질 걸 고려하면 그다지 좋은 수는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제3의 인력을 써보면 어떨까요? 밀레시안 씨에게 단독으로 의뢰를 드리는 건 힘에 부치실 테니.
다른 인력이 있나요?
최근에 벨바스트에 주둔하던 용병단이 잠시 탈틴에 머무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밀레시안 씨에게 용병을 쓸 수 있게끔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용병과 함께 수행하실 기밀 의뢰를 드리는 형식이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아, 문제가 하나 있어.
어떤 것인가요?
밀레시안의 의견을 묻지 않았다는 것.
아마 밀레시안이 싸움에 나서지 않는다 해도 신수와 직접 대적했던 자에게는, 즉 밀레시안에게는 큰 영향이 있을 거예요. 지금 운명이 주축으로 삼은 것이 아마 밀레시안일 테니까. 밀레시안, 신이 당신을 직접 찾지 않아도, 아니, 신이 절대로 나타나지 않는다 해도 아주 큰 재난이나 자연재해처럼 거역할 수 없는 운명이 당신을 덮칠 거예요. 당신은 이걸 사람들과 헤쳐나가야 해요. 아프고 힘든 곳에 나아가라는 뜻 같지만 이해했으리라고 믿어요.
밀레시안, 네가 이 문제를 해결하러 나서겠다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줄게. 내 사비를 모두 털어서라도. 네가 직접 겪었던 일과 연관이 있다고 하니 막무가내로 가지 말라고 명령할 수가 없네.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밀레시안 씨, 성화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시죠. 단순한 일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나중에 괜히 더 커진 일에 휩싸이느니 지금 상황이 심각하지 않을 때부터 차근차근 해결하시는 게 훨씬 안전해 보이는군요.
용병들은 탈틴 외곽에 머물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쪽에 가보면 괜찮은 인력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요새는 상당히 능력이 좋은 자들도 많다고 하니 도움이 되리라 기대할 만하겠습니다.
밀레시안, 심상치 않은 상황이니 조심해요.
이게 최선일까 생각은 들지만 또 솔직히 네 눈에 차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기도 하고 마땅한 인력을 못 찾으면 일단 돌아와야 해.